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성남에 있는 천화신당의 뽁뽁만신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생시 좀 불러주세요. 아, 올해 이직하시려고 하시죠?
지금 좀 힘들어서, 다른 데 일이 나와 있어서.
올해 이동수 보이시는데?
네, 일이 나와 있어서 혹시나 다른 게 가능한지도 좀 궁금해서
올해 이동수 보이세요?
해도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올해 움직이지 않으면 내년에는 움직이지 못하는데?
근데 제가 안 해본 일이어갖고. 아, 그래요?
내년에는 막히는데?
아, 예, 그건 알겠습니다.
어,
<laughs>
올해는 움직이셔도 돼요. 가을 차, 좀 추운, 찬바람이 불 때 움직이시면 돼.
감사합니다. 네.
가을 때쯤에.
지금부터 그냥 괜찮은 건가요?
지금부터도 괜찮으세요. 올해 이동수가 어차피 보이시니까, 근데 내년에 움직이시면은 막히니까 올해 움직이시면 돼요.
음, 아, 예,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저 고민을 하나 더 넣었었는데 혹시 나이가 이제 올해 30살이 돼가지고 아직 결혼을 아직 안 했거든요.
아, 네. 어떤 거? 네. 네. 아, 네.
미혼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지금 만나는 분이 두 분이 <laughs> 계셔가지고
아, 두 분이나 되세요? 복 받으셨네. 아, 이 두 분 중에 지금 고르시고 계시는 거예요?
고른다기보다 제가 어차피 비슷비슷한데 제가 좀 결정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네. 어. 이 두 분 다 어차피 고집은 세잖아. 그죠? 말띠가 고집이 더 세네?
있어요.
씨가?
눈에 보이는 고집도 있고 그분은.
자기 주장도 강하네?
네, 맞습니다.
본인이 죽고 살아야 되는데.
제가요?
어. 본인이 죽어줘야 돼요. 이 고집은 못 꺾어요.
아, 말띠한테.
이 씨는 본인이 죽고 살지 않으면은 잦은 싸움이 많아.
뭐 이별수 같은 것도 혹시 보이는 건가요?
두 분하고
네. 결혼을 만약 하게 되면.
결혼을 하게 되면요.
네.
본인이 많이 눈물을 흘리면서 살죠.
아, 제가 많이 힘들 거라고요?
본인이 힘들지.
그럼 다른,
이혼수는 보이진 않는데 본인이 힘들다고. 본인이 그 눈물을 다 흘리면서 살아야 된다고, 평생을. 이 고집에 이거를 다 받아줘야 되거든.
아직까지는 제가 그걸 안 보여줘가지고 그런 거를.
응, 응.
제가, 그냥. 그 혹시 다른 분은?
개띠.
네네.
이분은 뭐 하세요?
그, 그냥 농협,
농협?
네, 같은 그런, 네, 그냥 계세요.
이분 부모님은? 두 분 다?
네네.
이분 엄마가 어디 두 분 중에 아프세요?
아니요, 엄마 잘 계셔요, 지금은.
여기는 외가 쪽이 어디가 안 좋은 걸로 나오는데? 한 살 차이네. 그죠?
예, 예.
결혼하려면은 두 분 중에 지금 어떤 분이 나을지 지금 물어보시는 거죠.
예. 제가 좋아하거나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똑같아요.
음,
누구라도 이 사람 결정만 되면 누구라도 그냥 빨리 정리를 하고 할 건데 제가 그걸 잘 못해가지고 뭐 좀 편하게 그러니까 뭐 돈이 많거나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제가 조금 마음 편하게 살고 싶은
음. 아, 본인이 마음 편하게 살려면은 가 낫죠.
거기도 아까 고집이 좀 있다고 하셔.
고집이 있어요. 근데 말띠보단 나아.
거기도 이런 건
원래 띠 쪽으로 보면 돼지띠랑 말띠랑 개띠랑 돼지띠랑
네.
그렇게 딱 맞는 궁합은 아니에요.
아, 두 띠가 다 저랑 맞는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두 띠가 다 본인이랑 맞게 잘 가는 건 아니라고요. 논쟁이 되는 거는 말띠 분이랑 결혼을 해서 사시면 눈물을 조금 많이 흘리실 것이고, 랑 결혼을 하시면은
네, 네, 네.
그 눈물의 반만 흘리면서 사실 수 있어요.
그러면 결혼 생활은 그냥
근데 두 분이 금전적으로는 그렇게 막 꽃이 피는 건 아니야.
네. 그렇다고 막
막 힘들게 정말 쪼들리게 살진 않는데 그냥 무난하게 사세요.
어,
무난하게. 근데 때론 이 다툼도 많아. 어차피 지금 씨나 씨랑 잦은 말다툼이 조금 있다고. 시비언쟁이. 그래도 나은 건 씨가 더 낫다고요.
꼭 한 사람 하라면 개띠.
이분이 더 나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이 눈물을, 제가 말했잖아요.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살 것인지, 그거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만 본인의 선택은 저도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그죠?
예. 근데 저는 조금
제가 이렇게 말을 해도 본인이 이제 나중에 씨랑 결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게 제가 이제 말한 게 기본 바탕이니까 그것만 알고 베이스로 깔고 이제 가시면 돼요.
뭐 그렇다고 제가 결혼하지 마세요 막 이렇게는 말은 못 하겠어요.
네. 네. 저 혹시, 네.
그죠?
<laughs> 혹시 저 올해 결혼해도 되나요?
올해는 안 돼요.
저 결혼하면 안 돼요, 올해?
아, 내년에는 가 아홉 수고요. 아홉 수는 피해서 가시면 돼요.
네. 그럼 40살에 가야 돼요?
그렇죠. 근데 지금 씨가 올해 아홉 수잖아.
네.
이분은 조금 피하셔야 돼요.
아, 올해는 그분도 피해야 되는 거네.
어.
아, 내년엔 제가 피해야 되고 또.
근데 근데 이분 사고 조심하세요.
올해요?
네, 차 사고. 그게 큰 사고가 아니라
아, 아,
사고수 있으니까 사고수 조심하세요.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씨는
네.
원래 뭐 기본으로 모든 게 말하는 거지만 이분은 놀러 가서 조금 넘어지는 거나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